그것은 사망의 길이다. 그것을 보여준 것이 뭡니까? 롯이죠. 롯이죠. 그 아브라함과 자기 삼촌 아브라함과 롯이 그 언덕에서 봤을 때 그 소돔과 고모라가 얼마나 보기 좋았습니까? 양을 키우기 얼마나 목초지가 좋았습니까? 그런데 어땠습니까? 필경은 그렇게 화려하고 좋았었는데 사람 보기에 참 멋있고 폼도 나고 그렇게 했는데 결국은 거기가 죽음의 길이었습니다. 거기가. 이 잠언 십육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이 참 깊이가 있는 말씀이죠. 이, 이 말씀처럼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죽음의 길인지 우리는 모릅니다. 저 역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내가 선택하는 것이 죽음의 길일 수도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서로의 의견들을, 의견들을 잘 모아내야 됩니다. 의견들을. 한 사람의 의견도 무시하지 않고 다 이렇게 다 수용해서 그것을, <clears throat> 그것을 하나님께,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그리고 그것을 숙성시켜서, 숙성시켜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끔, 그리고 <clears throat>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깊이 있게 알게끔 우리가 전해주고, 그리고 우리 스스로가 더욱더 이렇게 협력해 나가는 지혜를 더욱더 모두어내는 그런 방향으로 나아갈 때 반드시 이 필경의 사망이 아니고 필경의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내 생각, 내 의지, 내 고집을 내려놓고 성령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하나님께 쓰임받고 축복받는 여러분들의 삶들, 그리고 자녀 손들의 삶들, 그리고 구십육 년을 맞는 우리 갈계교회의 이 행보가 결실이 많이 맺혀질 수 있기를 축복을 합니다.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너희 하늘 아버지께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
그러므로 늘 깨어 성령을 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주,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는 세상에서 성령에 매여 살아가는 것만이 가장 안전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구십오 년을 맞는 주의 제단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여, 아멘.
그리고 아홉 가정 열세 명의 교우들을 통해서 이, 어, 이 지역의 장자교회를 이렇게 어, 내실을 더욱더 다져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아멘.
점점 우리 교우들 연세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주여,
올해도 안정욱 집사님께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 이제 앞으로 십 년이면 어떻게 될지 알 수는 없습니다.
주여.
그라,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께 간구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지켜 돌봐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영육의 강건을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책임져 주시고 또한 우리 교우들 마음에 품고 늘 자녀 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소망하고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알고 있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교우들의 마음 중심을 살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우들뿐만이 아니고 모든 흩어져 살아가고 있는 자녀 손들을 하나님께서 장중에 잡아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삶의 우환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하나님, 좌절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낙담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손길을 더욱더 바라보면서 소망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이십사 년을 승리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교우들 자녀 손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주여. 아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주님 나라 아멘. 어, 제가 안수 기도하고 그리고 어, 폐회 찬송하고 축도로 순서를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최순남 권사님 먼저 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최순남 권사님 올해 팔십삼 세를 맞습니다.
주여,
내년이면 이제 어느덧 팔십사 세를 맞이하게 됩니다.
주여,
올해 어, 좀 뭐 힘든 고비들도 아버지 하나님 어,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잡아주셔서 또 회복하게 해주시고 강건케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여, 아멘.
생명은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옵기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더욱더 우리 권사님을 들어 사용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님들부터 최진욱 장로님들부터 이렇게 대를 이어나가면서 이 어렵고 힘든 고비고비들을 갈계교회를 일구어 나가며 중심을 지켜나가려고 다 애쓰고 노력하고 지금도 수고하고 헌신하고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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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더욱더 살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어, 이 한 해도 또 강건케 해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자녀손들을 위해서 애쓰는 그런 마음도 하나님께서 어, 마음 중심을 살펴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주시옵소서. 주여,
그래서 모든 자녀손들에게 또 풍성한 결실들이 많이 맺혀져 나가고, 또 우리 교회가 또 부흥하는 그러한 것도 우리 권사님 꼭 두 눈으로 보고 경험하고, 또 백 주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사오니 그 백 주년 축복의 해도 감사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우리 권사님의 삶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아버지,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평안하세요, 권사님. 유 권사님도 음, 어, 아, 네. 하나님, 우리 은돌 권사님 위해서 <clears throat> 기도합니다. 어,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권사님을 강건케 해주시고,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박명철 권사님이 어, 없어서 이렇게 농사일도 하고 일들이 하다 보니까 많이 힘들고, 어, 피곤하고, 어, 해서 이게 우리 권사님이 이제 언젠가 보니까 이제 허리도 이제 어, 굽어져 나가는 그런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기만 해서 참 안타까운 마음도 있고, 어, 애처로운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모든 우리 권사님의 마음 중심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권사님을 어, 위로해 주시고 힘이 되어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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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주의 제단을 위해서, 또 가정을 위해서, 자녀 손들을 위해서 어, 하는 모든 발걸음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축복해 주셔서 좋은 결실들이 많이 맺어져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특별히 자녀손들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들 아버지 하나님 참 네 명의 그 따님들, 또 아드님들, 사위, 며느리들, 그리고 손주들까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잘 잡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여, 주여, 아멘.
어, 열심을 다해서 다들 살아가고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가정가정들 더욱더 풍성한 결실이 어, 맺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쓰임받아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영향력을 미쳐나가는 그런 자녀 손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책임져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어, 우리 권사님의 그, 어, 영육의 강건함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어, 주시옵기를 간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여, 아멘.
아멘. 평안하세요.
주여,
이경순 사모도.
예. 아버지 하나님, 이건 장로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어, 시골 교회에서 자립이 안 되는 교회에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어, 교회, 교회 일도 하랴, 그리고, 어, 가정생활도 하랴, 그리고 농사일도 하랴, 어, 목회일도 도와줘야, 어, 일 인 사역의 역할을, 어, 감당하고 있어서 쉽지 않은, 어, 삶의 여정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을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어, 감당하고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더 성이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또 이제 아, 아들이 <clears throat> 이렇게, 어, 소, 소분 되어서 또 마음 쓸쓸도 있고, 또 딸은 열심히 공부하려고 또 서울 가 있는 어, 그런 부분들도 다 이렇게 심경이 쓰려졌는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더욱더 지혜와 명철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 일들을, 어, 성령이 앞서가서 이끌어가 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한 해도, 어, 능히 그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어, 육신의 건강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어, 주시고, 또 사목으로서의 그, 어, 리더의 역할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잡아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일어난 주님께서 그 마음에 성령이 충만하셔서 부모를 사랑하지 못해 주님을 사랑하고 부모를 충만할 수 있는 사랑을 주님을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신영옥 집사님, 어, 주의 제단도 보내주심을 참 감사드립니다.
주시고 주님과 하나님의 주님께서 감사합니다.
어떻게, 어, 이렇게, 어, 주의 제단 <clears throat> 참, 어, 숫자도 몇 명이 되지 않는데 어떻게 이런 귀한, 어, 나성호 신영옥 집사님께서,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붙여주셨는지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주여.
그리고 이번에 또 이렇게 두 분의 수고와 헌신으로 언니 가족까지 이렇게 동참해서 이렇게 교회 내부를 너무나 아름답게, 어, 가꾸게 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예배를 드리면서 너무 감사한 마음과, 어, 이 기쁨들이, 어, 이렇게 넘쳐나고 있습니다.
아멘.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어, 나성호 신영옥 집사님을 꼭 기억해 주시옵소서.
아멘.
어, 여기 와서 제이의 인생길을, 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께서 그, 어, 삶의, 어, 이 <clears throat> 모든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다 아시오니 그 마음 중심을 더욱더 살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도배업을 비롯해서 그리고 가사하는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어, 책임져 주시고 제이의 인생길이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복되고 또 풍성한, 어, 결실들이 맺어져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흩어져 이제, 어, 자녀 손들도 흩어져 살아가고 있고 그리고 부모님들도 이렇게, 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주여. 주여. 아멘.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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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그 모든 혈족들, 어, 가족들 위에도 하나님께서 장중에 잡아주셔서 더욱더 좋은, 어, 감사한 일들이 더욱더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잡아주시옵기를 간구드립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멘.
모든 것을 감사드립니다. 축복을 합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평안하세요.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주여.
오 장을 <clears throat> 찬송하고 축도로 <clears throat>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오 장. <clears throat>
이 천지와 만물들아 복 주시는 주 여호와 전능성부 성자 성령 찬송하고 찬송하세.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평안히 가십시오. <clears throat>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이제 갈무리하면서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이렇게 풍성하게 또 아름답게 가꾸어 가기를 결심하는 우리 교우들 머리 위에, 그리고 흩어져 살아가고 있는 모든 자녀 손들과 주변 이웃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주여, 주여. 아멘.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이천이십사 년 수고 많았습니다.
아이고, 목사님 수고 많으십니다.
이십사 년 우리도 이제 하나님 은혜로 네.
아이고, 우리 이제 자그마한 박수 한번 치세요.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못생긴 우리 저녁에 여기 끝나고 나서 뭐, 뭐 야식을 먹든지 아무, 아무 야식도 못 생긴 여기 다시라도 튀기다 먹던지요.
치킨을 한 마리.
참 가만히
돌아오는 주에 연말 재직한 게 그때 먹지 뭐.
아이고, 다시라도 한 마리.